어, 레이더 임페일 환영무기투척 빌드입니다. 일단 접속을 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분도 좀 과금을 하신 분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일단 흑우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천공두건. 와우, 야, 이 양반. 이야, 이거, 이거, 이거 또 어마무시한 분이 나오신 것 같아요. 또, 예, 예. 야, 이분은 일단 천공인까지 있고요. 하, 이거는 진짜 리얼 흑우. 와마. 이 정도면은 거의 POE 십구 아닌가. 야, 컬렉션 하시네. 와, 이 정도면 거의 칠십만, 이 정도면 돈 많이 썼어요. 이 정도는 진짜 한 육칠십만 원 생각해야죠. 음, 전력 뭐, 이, 웬만한 건 다 있을 거예요. 그죠? 요 정도면은 흑우가 백 퍼센트 맞습니다. 예, 피오이에 거의 십구. 예, 가족, 패밀리라고 봐야 되죠. 흑우력 합격. 자, 이 빌드 같은 경우는 제가 기존에 그 환영무기투척 빌드를 랜덤 빌드로 한번 했던 경험이 있어요. 상당히 고통받았던 빌드인데, 어, 제가 그때 세팅을 완전 혼종으로 개 그냥 암 걸릴 정도로 해가지고 고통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 빌드 기대가 됩니다. 어, 스킨도 졸라 합격이에요. 와, 믿겼고 완전히 그냥 색깔 깔맞춤까지 완벽해. 세팅 비용은 저자본 이십 액부터 고자본은 육십 액 이상까지 가능한 빌드라고 적어주셨는데, 결론은 지금 이 빌드는 육십 액 정도의 세팅으로 보입니다. 메커니즘 같은 경우는 빠른 공속과 꿰뚫기를 이용한 딜링이라고 적어주셨고요. 장점 칠 격분, 최대 스택 칠 격분 충전이 가능한 빌드라서 격분 일곱 개를 쌓을 경우 공속과 이속이 엄청 빠르다. 그래서 매핑이 엄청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스전에서 gem swap할 경우 엄청난 딜링, 안 해도 세다 라고도 적어주셨고요. 클로의 흡혈로 인한 생존성까지 챙긴 그런 빌드고, 단점은 스킬 자체의 어, 구림, 그리고 눈뽕이 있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스킬 이펙트 때문에 뭐 눈뽕이 있다는 건가? 일단 한번 단점을 확인해보러 매핑을 직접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투사체 스킬이라 벽이랑 지형에 막히는 게 살짝 단점이라고. 그냥 스킬 자체가 구리다, 이 말인 것 같아요. 구리다. 들어가기 전에 버프를 확인해 볼 텐데요. 고통의 깃발, 자부심, 정밀함, 순수의 전령, 고양이의 위상 다섯 개를 키는 걸로 보이고요. 번개 골렘 소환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바알 스킬 같은 경우는 보스 들어가기 전에 바알 은총만 키면 되는 것 같고, 와, 이 양반, 야, 이분은 지갑전사가 맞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 인벤에 가죽 허리띠 들고 있는 거 보세요.
지려버렸다. 자, 이바 친절하게 완전히 그냥 딱 준비를 해놓으셨네요. 십육 티어 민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소 반사인데 원소 반사는 가능하네요. 물리 데미지니까. 그죠? 일단 회원으로 매핑 한번 싹 해볼까요? 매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자체가 좀 아쉽고 구려요. 이게 제가 잘 알아요. 호호호호, 뭐죠 이거? 상당히 아쉽고 구린 친구였는데요. 뭐죠 이거? 오, 이게 딱 쏘고 달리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딱 쏘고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쟤네들이 내 뒤를 따라오면서 애들을 또 잡아줘. 약간 뭔가 어? 느낌이 있어요. 약간 느림의 미학인가요? 투사체보다 내가 더 빨라. 투사체보다 내가 더 빠른 매직 보셨나요? 나보다 투사체가 더 느려요. 야, 스킬이 구리다는 거 쌉 인정하시죠? 제가 더 빨라요. 좀 아쉬워 이거. 진짜 투사체가 좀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제가 너무 혼종으로 키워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엄청 고자본이니까. 어. 일단은 이펙트가 있어야 돼. 이거 이펙트 없으면은, 아, 자, 바로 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투사체 감속 보조 챙겨달라고 하셨는데, 아니, 그냥 안 껴도 다 상위 다 좀 빼고, 자, 가자. 어, 선생님. 쌤, 오지 마세요! 왜 이렇게 짧아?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약간 짧네. 아, 야, 나는 이거 <laughs> 졸라 길 줄 알고 멀리서, 어, 멀리서 갈겼는데,
You what? 못 맞췄지롱.
이거 제가 길 줄 알고 멀리 던졌거든요, 방금. 아쉽지만 지금 이분은 이제 약간 똥 스킬을 어, 내가 한번 살려보겠다는 마인드로 솔직히 키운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좀 들긴 해요. 그리고 본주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광산 오백 층까지는 쌉 가능하다고. 일단은 세팅이 고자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환영무기투척 빌드, 이 스킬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진짜 구리다고 생각했는데 본주님도 구리다고 해주셨어요. 근데 요만큼 어, 똥내를 걷어버릴 수 있을 정도의 세팅 육십액 정도. 똥내는 육십액 그냥 돈 따발로 두드러 패면은 된다, 이런 마인드. 그리고 룩달이 거의 패스오브엑자일 식구야. 이분 오래 하신 분이야. 잘 봤습니다. 근데 제가 살짝 저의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면 저 정도면은 활빌드 해도 매핑이랑 보스들 세요.